고창 전통시장 주차장에 있는 두부네 삼촌 방앗간인데, 어, 직접 두부도 만들고 고추도 빻아주고 참기름, 들기름도 짜주는 곳이에요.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여기서 직접 생산 판매도 하고요. 근데 아주 위생시설이 기가 막힙니다. 완전 현대식으로 해서 매우 깔끔하고 청결하게 놀라울 정도로 깔끔해요. 두부랑 흑임, 튀김자무, 도토리묵도 팔고 있고요. 들기름, 참기름, 국산, 중국산 가격 차이가 많이 나죠. 또 이렇게 고춧가루, 고추씨, 보리차, 둥글레차, 옥수수차, 기타 등등, 뭐 찹쌀가루, 콩가루, 매우 다양한 어, 상품들을 직접 가공해서 팔고 있습니다. 두부네 삼촌 방앗간. 지금 고추를 빻고 있는 중이에요. 고추도 어, 분쇄도에 따라서 어, 완전히 파우더처럼 되기도 하고 어, 뭐 아기들 손톱만 넓이로 빻기도 하죠.